안녕하세요. 연천군 청소년육성재단 유중원입니다. 이번 시간은 청소년지도사 면접특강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란, 두 번째로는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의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누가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에 참여하며, 그리고 그것은 어떤 활동을 하는지, 그 어떤 활동 중에는 포상 단계별 포상 활동이 있는데, 그러니까 최소한 몇 시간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주요 포상 승인 요건이 있는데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고요. 네 번째로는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의 10대 기본 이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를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의 뜻인데요. 요 위에 있는 거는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의 로고예요. 로고. 자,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 그러니까 만 14세에서 24세인데 중학교 2학년부터 가능해요. 1956년 영국 에딘버러 공작에 의해서 설립되었으며, 청소년이 다양한 활동 영역에서 자기 주도적으로 활동하여 스스로의 잠재력을 최대한 개발하고 삶의 기술을 갖도록 하는 전 세계 130여 개국에서 운영되는 국제적으로 공인된 자기 성장 프로그램을 이야기를 합니다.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 역사인데요. 여기 위에 있는 그림이 요 아저씨가 에딘버러 아저씨인 것 같은데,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는 영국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그 남편이죠. 그죠? 에딘버러 공작에 의해서 1956년에 처음 소개되었습니다. 그 목적은 15세에서 18세 그 사이의 남자 청소년들에게 스스로 역량 개발할 수 있는 균형 잡힌 프로그램을 통해 성인기를 잘 대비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하기 위해서 처음에 만들게 됐다라는 거예요. 원래는 독일의 쿠르트 한이라는 박사가 처음에 아이디어를 냈대요. 근데 그 프로그램에 에딘버러 공이 참여를 했는데, 근데 이제 나중에 두 사람이 만나고, 그리고 그 영국의 존 헌트, 말 그대로 에베레스트를 처음 등반한 존 헌트라는 사람하고 세 사람이 머리를 맞대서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라는 이 어떤 프로그램, 이 프로그램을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1956년에 처음 소개를 했고요. 나중에 이제 우리가 이때는 조금 약간 많이 부족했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1980년에 이제 14세에서 24세까지 대상으로 진행을 하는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가 만들어졌고, 자, 2012년 호주에서 열린 총회에서 지금 공식 명칭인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라는 이름을 갖게 됐다라고 해요.
좀 시간이 되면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고요. 어쨌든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는 그 에딘버러 공작에 의해서 1956년에 처음 소개됐다는 거, 요 내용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누가 참여하며 무슨 활동을 할까? 자, 아까 앞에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만 14세에서 24세의 청소년, 그러니까 중학교 2학년부터 가능하다고 얘기했고요. 활동 영역은 봉사활동, 자기개발활동, 신체 단련활동, 탐험활동, 그리고 합숙활동, 요거는 금장의 하남이라고 되어져 있죠. 자, 요런 모양대로 동장, 은장, 금장, 나이는 14세 이상, 15세 이상, 16세 이상, 자, 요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참여 혜택은 국제포상협회 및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 이사장 인증서를 수여하게 되고요. 우수활동 청소년 및 지도자 시상 여성가족부 장관이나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 이사장상 이렇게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 포상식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금장, 은장, 동장에 대한 이 봉사활동, 신체활동, 그 다음에 자기개발, 탐험활동, 합숙활동에 관련된 최소 개월수가 여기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이 자리에서 뭐 자세하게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여러분들 잠깐 멈춤 해놓고 요 개월수를 파악을 해보시면 최소 어느 정도의 기간이 소요되는지를 파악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주요 포상 승인 요건인데요. 활동은 최소 1시간 이상 지속되었을 때 인정이 가능하고요. 활동 기간 동안에 최소 7일 이상의 간격 활동 횟수를 충족하고 성취 목표를 달성하였을 때 인정을 해주고요. 활동은 사전 포상 담당관에게 승인받고 시작하였을 때부터 인정이 가능하고, 활동은 반드시 성취 목표와 관계된 활동을 했을 때 인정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기타 포상 심사 체크리스트를 충족하였을 경우 인정을 받게 됩니다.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의 10대 기본 이념인데요. 비경쟁성, 접근성, 그 다음에 자발성, 유연성, 균형성, 단계성, 성취지향성, 과정 중시성, 지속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10번째로 재미가 그 10대 기본 이념에 해당한다고 하겠습니다. 어떻게 참여할 수 있냐면요. 운영기관과 상담 후에 홈페이지에 입회 신청을 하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운영기관을 검색하고 홈페이지에 입회 신청하고 활동 시작 기록 업로드를 하고 그 다음에 활동 완료 확인이 되어지는데요. 이제 뭐 수련관이 될 수도 있고 문화의 집이 될 수 있고 이 국제성취포상제를 할 수 있는 기관들이 있는데 그 기관을 통해서 활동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는데요.
중요한 건 정답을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가 뭔가요? 라고 물어보면 국제청소년 성취포상제는 영국의 에딘버러 공작에 의해서 처음 소개된 국제적으로 공인된 자기성장 프로그램입니다. 수행해야 하는 참여활동은 봉사활동, 자기개발활동, 신체 단련활동, 탐험활동, 합숙활동 등이 있는데 수행 정도에 따라서 동장, 은장, 금장을 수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청소년 관련된 홈페이지 조금 더 추가를 했는데 참고하시고요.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